여러분, 요즘 알고리즘을 완전히 점령한 이 쇼츠들 전부 러브라이브 시리즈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 중에서도 러브라이브 선샤인 영원 메모리 전시가 이번 주 주말에 종료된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직접 다녀왔습니다.
먼저 입구에서부터 러브라이브 선샤인의 상징인 해변 배경과 우승 깃발이 맞이해주고요. 아시아 투어와 서울 공연 굿즈, 그리고 빠질 수 없는 역대 음반 전시 코너도 있었어요. 아이스크림 앨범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 러브라이브 선샤인의 배경이었던 일본 도시 누마즈의 한정 굿즈들도 직접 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하이라이트, 아이돌로 실제 활동하는 성우분들이 무대에서 직접 착용했던 실제 의상들까지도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이번 전시는 특히 아쿠아의 공식 활동 마무리를 기념하는 전시였는데요. 실제 아이돌로 활동하는 시리즈답게 다양한 굿즈 중심의 전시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초창기 굿즈부터 마지막 앨범 굿즈까지 한자리에 모여있어 전시 자체가 하나의 활동 회고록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여기 저희 자매의 흔적 남기고 왔으니까 방문하시는 분들은 혹시 보이는지 찾아보세요. 지금부터 캡처타임! 전시는 홍대 AK몰 스페이스 갤러리아에서 진행되며 이번 주 일요일까지만 관람이 가능합니다.
이번 주 어디 갈지 고민된다면 이번 주 어디 가요를 찾아주세요.